자, 이번에는 유도전동기를 이제 운전하는 방법, 유도전동기의 운전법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자, 유도전동기의 운전이라고 한다면 뭐뭐가 포함이 되냐 하면 기동, 그 다음에 속도 제어, 그 다음에 제동, 이렇게 포함이 돼요. 자, 이거를 그냥 막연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유도전동기를 정리할 때, 우리가 시험을 볼 때 그 결과가 좋으냐 나쁘냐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정리정돈을 하느냐 정리정돈을 하지 않고 막연하게 외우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차가 엄청나게 납니다. 예. 그냥 이건 이런 거래 저건 저런 거래 막 이건 안 되고요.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유도전동기의 첫 번째는 권선형이냐 농형이냐를 먼저 나눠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권선형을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농형을 쓸 거예요. 자, 권선형은 알다시피 이렇게 해서 여기에 들어가야 될 회전자에 권선을 감아 가지고 이제 하나만 그릴게요. 자, 권선을 감아서 외부에서 우리가 가변 저항기를 가지고 얘를 조정을 해 가지고 하는 것이죠. 바로 비례추이죠. 예. 이 권선형은 모든 것을 다 비례추이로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모든 것을 다. 예. 왜? 기동 토크가 작은 것도 비례추이에서 기동 토크 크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슬립을 속도를 조절하겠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최대 토크가 발생하는 때 속도를 조절하겠다. 슬립을 조절하면 되니까. 슬립 조절하는 거 저항 갖고 다 조절이 되니까. 그래서 권선형은 그냥 모든 것을 비례 추이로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농형은 이걸 할 수가 없잖아요. 농형은. 그래서 농형은 알다시피, 자, 지금 여기에 삼상교류가 들어오는 이쪽이 고정자, 이쪽은 회전자잖아요. 그러면 권선형은 회전자 담당해서 다 끝나는 건데요. 농형은 지금 이 회전자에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여기는요. 예. 왜? 이렇게 우리가 놓고 양쪽을 단락을 시켜서 쓰기 때문에 예. 단락환이라고 그래요. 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고리다 이런 뜻이에요. 단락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모양이 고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는 할 수 없어요. 농형은 이쪽은 손댈 수가 없어. 그럼 어디밖에 손댈 수가 없어요? 여기밖에 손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농형은 여기서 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네. 그래서 우리가 농형은 여기서 다 한다. 그럼 여기 선이 몇 개 있나요? 세 개 있죠. 네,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R상, 그 다음에 S상, 이쪽을 S상으로 놔야 되겠네요. S상, 그 다음에 T상. 여기서 다 하는 거예요. 여기에 첫 번째에 기동에서 보면, 이제 얘가 용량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기동법이 이제 달라지는데, 첫 번째 거는 이제 우리가 전전압 기동, 또 다른 말로는 직입 기동이라고 해요. 이거는 전전압이라는 것은 전압, 달라는 전압을 다 준다는 뜻이에요. 네.
여기에 이렇게 명판이 있단 말이에요. XX 주식회사에서. 그럼 여기에 정격 전압이 뭐 220V다. 그러면 기동할 때 여기다 다 220을 공급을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예, 원하는 전압 전부 다 주겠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Y델타 기동. 이 말의 의미는 Y로 기동을 하고 그 다음에 기동이 끝나면 다시 델타로 운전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 결선 바꾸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 다음에 뭐 리액타 기동, 그 다음에 뭐 콘돌프 기동, 뭐 등등의 여러 가지 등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심여 있게 알아둬야 되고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이제 Y델타 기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액타 기동도 쓰고요. 그 용량이 크면 클수록 대용량으로 갈수록 기동법이 뭐가 돼요? 달라진다. 이런 겁니다. 네. 지금은 이제 그 실제 실무에서는 이런 Y델타 기동 같은 건 잘 안 쓰기도 하고요. 주로 이제 우리가 인버터 기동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이런 기본 원리를 아셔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속도 제어예요. 속도 제어. 자, 그럼 속도를 제어한다. 제어한다는 말은 빠르게도 했다가 천천히도 했다가 이런 뜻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속도는 누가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회전자의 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회전자 속도. 자, 그러니까 회전자 속도니까 뭐로 표기를 해야 돼요? N으로 표기를 해야죠. 자, N은 얘가 돌아가는 거죠. 얘가 돌아가는 것이 NRPM이에요. N은 유도전동이니까 누굴 따라가야 돼요? NS를 따라가야죠. 예. 근데 NS를 따라가야 되는데 NS를 다 쫓아가지는 못하죠. 왜냐면 다 쫓아가면 정지한 상태나 마찬가지가 되니까. 그래서 S만큼 못 쫓아간다. 그러니까 S 빼야 되니까 1-S 이렇게 표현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걸 풀었으면 NS는 또다시 뭐로 쓸 수 있어요? P분의 120F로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N을 하나 써놓게 되면 요거를 조절하는 것이 바로 뭐가 돼요? 극수 제어. 요거를 조절하는 것이 주파수 제어. 요거를 조절하는 것이 슬립 제어인데, 예. 농형에서는 이 슬립 제어를 하기가 어렵죠. 할 수가 없죠. 이거는 비례추이니까. 예. 슬립은 조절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빼고, 하지만 속도 제어의 의미는 이런 것이다 라는 데서 포함을 시켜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동법이죠. 예. 제동. 제동이라는 거는 돌아가는 회전하는 회전자를 멈추게 하는 거죠. 회전자를 멈추게 하는 방법. 회전자를 멈추게 하는 것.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역상제동, 발전제동, 역상제동, 회생제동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쓰는 건 주로 이제 회생제동 그리고 역상제동. 그러나 실제로 역상제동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자, 요렇게 R상 스위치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상 스위치가 연결되어 있고, 좀 지울게요. 그 다음에 T상 이렇게 됐다가 두 선을 바꾼다는 말의 의미는 무슨 얘기냐 하면 얘하고 얘를 교체를 시킨다는 거예요. 이거는 나사를 풀어서 교체시키는 것이 아니라 쌍투 스위치를 이용해서 하기도 하고요. 요즘은 접점을 통해서 하겠죠. 마그넷 접점을 통해서 두 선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일로 오고 얘가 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어느 선을 바꾸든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RST로 가던 놈이 R에서 얘가 뭐가 됩니까? T로 가던 놈이 S로 가게 되고 얘는 S로 가던 놈이 T로 가게 되죠. 예. 이렇게 두 상을 바꿔버리면 회전 자계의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면 유도전동이니까 누굴 따라가야 돼요? 회전자계를 따라가야 되는데 회전자계의 방향이 반대가 되니까 돌던 놈이 뭐가 됩니까? 급정거를 하고 다시 반대로 와야 되니까 회전자계를 두 선을 바꿔버리면 이렇게 가던 놈이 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축이 뒤틀려요. 그래서 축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역상제동을 하려면 역상제동의 그 축을 빨래 짜듯이, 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는데 한 놈을 반대로 돌리니까 이렇게 짤 때 부러지지 않게끔 이제 그런 것들도 다 기계적으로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역상제동이라는 것은 전원의 두 선을 바꾸어서 회전자계의 방향을 반대로 해서 제동하는 방식이에요. 회생제동은 이제 이거를 원리적으로 설명하면 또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가려면 이제 기사 레벨에 오시면 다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회생제동은 이제 물건을 주로 이제 낙하시킬 때, 물건이 내려올 때, 예, 그래서 하중을 가지고 내려올 때, 예, 내려올 때 하는 그 제동 방식이 바로 회생제동이에요. 그럼 멀리 갈 거 없어요. 자, 엘리베이터 타고 어떻게 돼요? 20층에 있는 엘리베이터 타고 쭉 뭐가 1층까지 내려간다, 쭉 내려간단 말이죠. 이때 하는 제동 방식이 바로 회생제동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우리가 유도전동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그 기동, 속도 제어, 제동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마구잡이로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나눠서 외우고, 그 다음에 여기 Y델타 기동 같은 경우는 제가 빨간색으로 표기를 해서 좀 중요하다고 했는데, 기동 전류가 뭐 3분의 1로 감소한다든가 기동 토크가 뭐 3분의 1로 감소하든가 이런 것들의 이제 계산 과정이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그런 무리를 안 주고 문제를 풀 때 다시 한번 또 갖고 와서 또 한번 얘기하고 또 한번 얘기를 해서 반복해서 귀에 그냥 딱지가 않도록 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